네, 그 모리바야사 젬베 반주 이 번 패턴 일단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오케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아예 없죠. Sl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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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톤, 톤이에요. 손은 오른손, 다시 왼손, 다시 오른손, 다시 오른손, 왼손. 그러니까 마지막 두 개는 톤이고 앞에 있는 소리 세 개는 slap이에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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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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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. 앞에 박자에서 주의하실 거는 따 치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사실 두 개 중간에 빈박이 두 개가 있죠. 그다음에 하나 비고 여기 톤 톤이 들어가는 거예요. 천, 그 ghosting을 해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우리 연주 속도로 조금 빨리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.